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얘들아, plan plan two. 헐려 쉣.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어, 정면 대치 절대 못함. 이건 덮쳐야 돼, 덮쳐야 돼. 야, 처음에 그 위에 방벽만 오사 방벽만 깔고 와. 이 층에 페이크라도 줘야지. 발소리 숨겨.
알았다.
거 깔고 오른쪽으로 빠져. 거기 깔, 깔고 내려와, 깔고 내려와. 안돼 안돼 안돼.
에이, 여기 모이자. 에이, 내가 함께할게.
지금?
바로 깔고 와, 지금 와. 바로 아야야 그 그 그 이쪽으로 가자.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우리 잘배인데 얘들아, 한조 한조 조심해, 얘들아, 한조 조심해. 한조 조심하랄게. 나이스. 야, 얘네 멜시야, 멜시야. 얘들아, 화물 뒤 방벽, 화물 뒤 방벽, 화물 뒤 방벽, 화물 뒤 방벽. 이거 화물을 방벽 써야 돼 이제.
충전 중이야.
혈투리 형 달려와, 날아와.
알겠다.
왼쪽으로 가는 조심해 얘들아, 왼쪽으로 가는 조심해. 계속 봐야 돼. 일 빠져. 오른쪽 한조, 오른쪽 골목 한조. 애들 왼쪽, 애들 왼쪽, 애들 왼쪽. 야, 파라, 애들 파라 땄다. 오른쪽 파라시, 오른쪽 한조. 오른쪽 파라시 한조. 우리 씨발, 우리 씨발 케어. 어머냐? 우리 다버싱, 우리 다버싱. 파라 포커싱, 파라 포커싱 준비.
다시 해볼까?
파라 포커싱 준비. 파라 포커싱 준비. 나이스 용환님. 왼쪽 파라, 왼쪽 파라, 왼쪽 파라.
알았다.
왼쪽 한조, 왼쪽, 왼쪽 한조.
알겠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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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절대 무리. 절대 그만. 우리 진짜 없구만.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모르니. 파라 포커싱, 파라 포커싱, 파라 포커싱. 위에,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야, 가지고. 파라 땄다, 파라 땄다, 파라 땄다, 파라 포커싱.
말씀 말씀
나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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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말씀.
Enemy, enemy 맥크리, 맥크리, 어차 맥크리.
얘들아 빼 이제 빼 이제 빼야 될 것 같거든 느낌이? 빼 빼 빼 빼. 루시 형 뛰어 루시 형 백 백 백.
우리 많이 했냐? 얘들아?
어 이분 막았어 이분 막았어. 상대 시그마 궁 상대 포화 써 얘네 포화 썼음?
아까 다 뛰었을 때 한 번 더 막을 줄 아는데 죽어버렸네. 어, 안 썼어.
포 포 에, 예.
이거 찾는데?
이거 얘들아 메르시부터 잡자 메르시부터. 오케이?
아, 파라, 파워 뭐 맞추는데 지금 나? 아나 손 없어.
이번에 막아줄게. 왼쪽 왼쪽 조심.
파라, 파라, 파라 조심. 조금 파라 체크할게 내가 이번 턴에.
파라필! 메르시부터 필!
필요한데?
얘들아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조심해.
알아, 알아, 알아.
빨리만 돼 빨리 빨리만 돼. 빼 빼 빼 빼 빼.
맥크리에도 돌았다. 나, 나 살려봐.
아직 얘네 봉포야 조심해.
체크한데?
아 봉파라에 선 넘었
제발. 먹었는데 다.
봉파라에 선 넘었지.
안 될 듯. 나 뺄게, 루시오랑.
안 될 듯. Regroup하고 regroup 준비 regroup. 우리 뭐야 꼬일 거거든 얘들아. 살아봐. 안 꼬였다 안 꼬였다.
형, 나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Back, back, back.
막상 가능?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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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오케이. 나 수면 맞았어.
Oh, kill Sigma.
땡큐.
파라버팅 얘들아 파라 파라 파라버팅. 파라원 파라원.
맥크리, 맥크리 와. 맥크리 나이스 아이번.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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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파라.
나이스. 나이스 잡고.
우리 이거 지붕으로 쓰자.
시그마, 시그마.
우리 이거 지붕으로 쓰자 이거 위에.
잡고 싶어, 싶어, 저거.
빼 빼 빼 빼 빼 빼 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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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Uh, kill Sigma ulti.
잘 뺐다잉. 땡큐 케어. 시그마, 시그마 공, 시그마 공. 케어 리퍼, 케어 리퍼.
우리
나 시그마 공 있어.
한조 조심 한조 한조 조심.
폴링, 폴링 시그마고, 오케이.
어야 반벽 어디였어 반벽 어디였어 반벽 어디였어 우리 방벽.
Orisa, Orisa.
메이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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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키어. 어 야 왜 투석이야?
근데 이거?
안 될 듯?
다 얼은 줄 알았는데, 뒤에.
어 공팔이요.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조심.
떨어지고. 한두 반. 여러분한테. 한 떨굴게, 일단 내가.
들려.
아, 씨발!
야 이거 안 되지. 야야야 먹을 준비 포기하지.
됐네.
오 삼 발.
시그마 공조심 형들.
시간 없다 시간 없지 시간
Sigma P.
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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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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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가면 안 돼. 오사 삼 나이스.
Lucio, Lucio.
슈.
위치 변경.
어휴, 매섭는 상대 힐러 진짜.
내가 도와주지. 남은 시간 육십.
얼마 안 돼? 좆됐다, 이거 약간 좆됐다. 망했어.
살짝 뽀에 나는
안 한대.
억장 무너지노.
그래, 뭐야, 이거. 맥크리 몇 번 했어?
거점만 그 시그마 뺐고 그 뿌리고
아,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만 봐, 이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우리랑 살아 우리랑 살아 빼서.
오!
이번에야말로 남은 시간
살았다, 일단.
야, 조졌노 조졌노
지금까지는
성화 뺐어, 성화 뺐어.
조졌노 조졌노.
집중해.
야, 그냥 나 비벼 줄게. 비벼 다 도망 다 다 다 뒤로 빼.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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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뭘 얼려야 이걸 어떻게 얼려. 도망쳐 도망 도망쳐 비벼 도망쳐.
남은 시간 십 초.
여기서도 앞에서만 뒤에서만 막으면 돼. 우리 리퍼 우리 리퍼 없다.
이번에야말로
어, 나 헬멧 맞음. 시계 맞음 그것도.
피갈래, 피갈래, 피갈래. 앞에서 막아.
야, 빼, 야, 야, 방벽 깔아.
한조, 한조.
이거, 이거 너무 앞에 간거 아니야 이거?
하나, 하나.
궁극기가
해볼래? 가자, 가자. 땡겨, 땡겨, 땡겨. 안 돼. 올사 얼었다, 올사 얼었다, 올사 얼었다.
Oh, 알았어, 알았어.
할만, 할만해. 존나 할만한데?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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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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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잡았고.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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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제발 우리 제발.
아, 시그마 가라, 시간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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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키워 나 나 나 키워.
어?
얘들아 빼야 돼. 여기 기자 빼 기자 빼 여기 빼야 돼. 어, 이건요. 우리 살림 우리 살림 그냥 날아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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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어, 보여?
아, 케어 하나, 케어 하나, 하나, 하나.
오, help me help me help me. 아, 그, 아, 그, 아, 그, 우리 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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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빼.
진짜 하는 중.
한자 right side.
뺄 수 있어?
난난난난 못 뺄 것 같아.
씹혔다, 씹혔다, 씹혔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세 명, 세 명, 세 명.
한줄 컷, 한줄 컷, 한줄 컷. 비비비비비. 메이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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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
메이데이.
엘리 와. 나이스.
자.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와, 존나 잘 비웠다 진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근데 이거 일, 이 거점이 문제인데? 제일 빡센데 거기가. 하...
아저씨 나오면 그냥 쌩 까고 녹여 그냥.
쌩깔 데미지가 아니야 근데. 너무 아파.
너희 곁을 걷는다.
얘네도 입막 갈 수 있으니까 잘 봐.
그래. 공격 시작까지
이거 우리는 오른쪽 나와서 오른쪽으로. 얘네 정면에 안 보일걸랑?
오른쪽 오케이.
응, 오른쪽 나와서 이거.
알겠습니다.
야, 얘네 입막하러 온다, 입막하러 온다. 오른쪽 나와서 오른쪽으로.
아니 저 뭐냐 바스인데 근데?
야, 바스인데 바스?
바스 파르시.
바스 파르시인데?
오른쪽으로 오른쪽 달리자 얘들아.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나와봐. 이거 달리면 돼. 벽 치고 그냥. 저거 쫄키 있으면 게이득이거든 우리가.
야, 야, 파르시 견제 잘해줘.
간다잉.
파르시 견제 진짜 시그마 혼자 해야 될 수도 있어 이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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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우리 위에 파르시! 우리 바로 위에 파르시!
알아 알아 알아. 쌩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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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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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왜 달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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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야.
어? 아, 너 원맨 갔어.
가까이 있는 것부터 잡아.
이것이 나의 저주.
아 그래? 다시 한번 해.
오른쪽에 나가면 바스각 안 나왔잖아 아까. 바스 안, 안 보였어 얘네.
알았어 알았어. 파라 끌어봐 그럼.
야, 여기서 보여서 파라만 파래 파라. 어, 나이스 나이스.
파라컷. 달려볼래?
시그마 시 아, 나 돌맞음.
야 갈렸다.
가푸시 가푸시.
알았어 얼었는데. 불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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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써야 돼, 써야 돼. 시그마 시그마.
어, 지랄이노.
아 지랄. 게임 맞네. 할만하냐 형들?
파라시 파라시 파라 조심해. 위에 파라 조심해. 위에 파라 조심, 위에 파라 조심.
아, 까피 까피.
할만한데?
뿌리 리퍼 조성리 조성리 리퍼 형.
이거 땡겨 상대. 이거 다들 할만해.
어. 야, 파라벌 파라벌. 별 조성이 보였다 얘들아. 파라필.
파라 파라.
메르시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파라 별로 안 무서워 괜찮아. 다시 한번 끌어게 파라?
아, 아프노.
잠깐만 아 이거 애매한데 이거.
그냥 못 막아 못 막아 이거 못 막아 나 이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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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봤어 봤어 봤어.
오케이, 얘 다 썼다, 다 썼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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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힘든데 이거? 하. 아, 이번에 힘들다 진짜.
아나니 하나 유. 아니 저 숨어있지? 그, 그, 나가서 숨었노.
또 왼쪽 이번에? 기다려봐. 하나 도착.
아, 뭐 뽕빨 형 죄송해요.
아프네.
이 층에 이 층에 봤어, 이 층 봤어.
파라 궁 있을 거야.
이거는 플래킹하고 우린 팔아봐야 돼, 팔아봐야 돼. 바스 무시, 바스 무시야, 팔아봐, 바스 무시, 팔아봐. 위에 팔십 필, 위에 메시필, 메시필.
형 컷. 파라 도망가 도망갔어. 봤어 봤어.
야, 그걸 그걸 왜 가, 그걸 왜 가? 아니, 다 왜 글로 갔어?
야 얘들아 아니야.
가지 말라 했는데 나 분명.
바스커 바스커. 아 잘리냐 왜.
어차피 내려, 내려와야 되는데. 아, 그냥 바스 무시하고 팔아보라니까 다 왼쪽에서 메르시까지 필 만들, 만들어졌는데.
저기요. 화물이 멈췄거든요.
야, 얘들아 말 안 들으면 지는 거다. 이.
시간 기다려 시간 기다려.
야, 얘네 바스 왼쪽 푸시.
왔어 왔어 가자 가자.
바스 왼쪽 같은데?
저기 잡네. 파라지 파라지.
불사부터 해, 불사부터.
어
램 램 램.
어우, 씨발. 다 썼어 밀어지.
파란데 파란데.
메르시필, 메르시필.
나이스 컷.
화물 세 명 거점에, 화물 세 명 거점에 나 공채 올게. 화물 세 명.
야, 이거 좀 뚫었다 어떡해.
예, 끝까지 봐서 하네.
우리 세 개 썼거든 지금.
왕, 돌 시계 맞음, 돌 시계 맞음.
심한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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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숨어, 정면 숨어, 정면 숨어. 야, 이거 메이봉 들어, 메이봉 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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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이고, 죽어버렸다.
안 나오긴 하거든? 아 씨발 파라 진짜 지랄이네. 뭐냐 이거.
어 그냥 아 죽었다 이거. 엘렌 상대 포화 또 돈다. 포화 조심. 그러자 그러자.
아 이거 거기 안 가게 안 보여. 파라 바로 위에 떠있어. 파라 끌 수 있냐 이런 거? 아 아니.
이거 메이뽕 달라면 메이뽕 줘봐요 아나님. 에이 나
다, 다 떴는데?
파스필 파스필. 아다 써버렸어 파라테.
아 파피. 야 진짜 필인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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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파라 파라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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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 빼 빼 빼 빼 빼. 아
할 수 있냐? 아 살렸다 우리 살렸다 우리 살렸다.
이거 빼야돼. 아 이거 빼야돼. 거기서 뭐해? 빼야지.
아 나 빼고 있어.
아 근데 여기 파라테 다 죽네. 야 여기만 때리면 우리 세계인데.
끌 수 있어? 파라 저걸 끌 수 있어?
얘들아. 아 제발 진짜.
존나 쳐맞는데?
얘들아 우리 오른쪽 이 층 가자. 거의 정면 정면 그 백날 해봤자 안 돼.
오른쪽 가야 돼. 그냥 오른쪽 가.
쟤네 좀 더 세.
아 나 그냥 파란색 좀 고만만 왔으면 좋겠어.
달릴 준비 됐다잉.
좋노.
저기 기다려야 돼.
메이다 메이대로 메이대로.
저기 기다려야 돼.
님들끼리 가. 이게 님들끼리 가요.
가요?
파스 파스 파스. 파스 어디야? 둘다 잡았어. 우리 사람 파스 잡았어.
파라버시 파라버시 파라 파라
파라 못 막아준다 나. 리퍼야 제발.
파라버시 파라버시 파라버시.
조금만 잡았어. 시간 좀.
우리 사원에 우리 우리 사원.
오사 오사.
뒤파라 뒤 뒤파라시 뒤파라시 하나 둘 셋.
파라지 파라지.
메르시 잡 메르시 잡지 마.
나이스.
네.
메르시 잡지 마. 메르시 잡지 마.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메르시 무시해. 메르시 무시해. 뒤 메르시 있다. 뒤 메르시.
Yeah, Mercy behind.
메르시 메르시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내가 슬로우 갈게. 슬로우 슬로우 갈게. 잡지 마. 잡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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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밀어. 그냥 push push push. 야 씨발
Go push,
케어 그냥 뭐냐
너도
go push.
이거?
너 전면 너 전면 가. 너 전면 가.
오케이.
무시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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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 가, 가.
잘 잡았다. 어? 나이스. 이겼다.
아 시마.
Sigma, Sigma.
슬림.
파라원 파라원 파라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원숭이로 갈게.
아 나이스.
가, 가, 가.
예.
이제
지지.
G G.
개빡세네. 뭐야? 못 하는데?
아니 지지 않아 놀지 루시오 얘들아.
루시우 루시우. 허리야 허리야.
오케이.
이제.
승리.
알았어.
지려버렸누.
이게 게임이지.
난 그래서 난 계속 오른쪽 갔어 처음부터.
세명 동시 처치.